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제 성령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누가 아는가? 거룩한 영이 아십니다. 성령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소리를 우리가 늘 듣습니다. 내 안에서 들려주시는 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으면 성령님의 소리를 듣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듣지 못했다면, 성령의 소리를 내가 듣지 못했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성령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진짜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성령님으로 인해서 받은 믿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믿음이 있는 자는 누구를 알 수밖에 없냐면 성령님을 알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무슨 세례인가 봤더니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다 말하죠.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는 어떤 세례였냐면 회개의 세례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회개의 세례인데 성령님을 알지 못하고 받은 이 회개의 세례는 온전한 회개의 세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요한의 외침을 듣고 세례를 받았으나, 여러분 여기서 이제 그들이 자복하는 마음을 갖는데 백성들이 자복하는 마음을 가져도 그것은 정말로 온전한 회개에 대한 것이 아니었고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해야 된다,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정도의 얘기밖에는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 온전한 회개는 언제 일어나는가? 여러분, 이제 온전한 회개는 언제 일어나냐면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임해야지만 온전한 회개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의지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셔야지만 진정한 회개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문제점도 말씀하시고 해결점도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이 문제점을 말씀하셨다는 것은 내 죄에 대해서 알게 하신다는 거죠. 해결점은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하셔서 예수님을 믿을 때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누가요? 성령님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내게 들려주실 때 방언을 했다, 예언을 했다. 그럼 전부 다 내용이 무엇냐면 우린 추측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전부 다 회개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령님이 무슨 얘기를 하실까? 추측해 보십시오. 예측해 보십시오. 예측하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죄에 대한 말씀을 할 겁니다. 여러분 거부하지 마십시오. 나는 오늘 죄 지은 게 없어 라면서 다른 거를 추측하고 예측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아주 분명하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자꾸 유혹에 빠져서 다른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뭐기를 바라냐면 돈 버는 방법을 알려주길 바라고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주기를 원해서 다른 것을 자꾸 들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소리를 자꾸 듣고 싶어 하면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들으려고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계속 말씀하실 겁니다. 이런 이런 죄를 짓고 있으니, 예수님이 당했던 세 가지 유혹과 같은 이 유혹을 통해서 죄를 짓고 있으니 여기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들려주신 음성은 너는 거기서 이길 수 없으니 누가 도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도우셔야 이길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죄 짓는 유혹에서부터 갈등하고 있을 때 성령님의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즐겨하기 위해서 갈등하고 있을 때에 이 갈등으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성령님께서 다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이 무엇인가? 혼자 해결하지 말라는 겁니다. 누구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 여러분, 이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예수님이 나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때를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지 아니하셨으면 그 일은 없습니다. 그래, 얼마나 복된 시간입니까? 얼마나 기뻐할 만한 일입니까?